60여 가지의 색상 조절이 가능한 ambient light가 벤츠의 트레이드마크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자동차는요, 사장님들의 로망인 자동차, 그저 갖고 싶었던 메르세데스 벤츠의 S클래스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S400 long body 4MATIC이라는 아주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꿈의 드림 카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벤츠 S클래스는요, 사실 사장님들만의 로망 자동차가 아닙니다. 저도 갖고 싶어요. 비싸서 그렇지. 사모님들도 요 예쁜 자동차 갖고 싶을 겁니다. 비싸서 그렇지. 하지만 저 김 팀장이 누굽니까? 누구보다 가성비를 추구하는 남자. 오늘 이 메르세데스 벤츠 S400 long body 자동차는요, 1억 원 이상 감가된 3천만 원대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기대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벤츠 S클래스 추가 할인받는 방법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S클래스를 리뷰하면서 판매도 많이 해봤지만 그때마다 고객님들께서 물어보시는 게 꼭 하나 있었습니다. 이 S클래스는 CC가 얼만가요? 자동차세는 얼만가요? 이런 문의들 많이 하시는데 제가 오늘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S클래스에서 출시하고 있는 S350, 400, 450 모델, 요 모델들은 디젤, 휘발유 가리지 않고 모두 다 3000cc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시는 차량도 자동차세 저렴하고요, 보험료도 저렴하고요, 연비 또한 아주 훌륭한 모델입니다. 벤츠에서 출시하는 S560 모델 같은 경우에가 4000cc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국산차에서 가장 큰 자동차는 뭘까요? 저는 카니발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 카니발보다 이 S long body 차량이 무려 16cm나 더 길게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처음 아셨죠? 그것은 무엇을 뜻하냐? 카니발은 최소 7인승, 9인승, 11인승까지 여러 명을 태우기 위해서 그렇게 크게 제작이 됐는데, 요 S클래스는 오직 4명만을 위해서 크게 제작이 됐습니다. 엄청난 실내 공간과 승차감을 위해서 프리미엄하게 제작이 된 모델인데요. 이 S클래스는 출시한 지 지금 70년이 훌쩍 넘은 모델이거든요. 정말 오래된 자동차이지만 그만큼의 벤츠의 기술력과 독일의 기술력이 함축돼서 만들어진 게 최고의 자동차 S클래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왜 모든 남성분들께서 S클래스를 고집하고 S클래스를 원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정말로 럭셔리하고 돈이 있다면 당연히 저도 S클래스를 사고 싶을 것 같아요. 이 실내 가죽들 보세요. 전부 다 나파 가죽으로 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훌륭한 승차감은 물론 안락한 느낌까지 함께 받게 해주는 게 이 S클래스만의 큰 매력 포인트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과연 1억 4천만 원짜리에는 어떠한 옵션이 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옵션으로는요, 12.3인치의 계기판과 똑같이 12.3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시인성 좋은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너무나도 편할 것 같고요. 운전자를 배려한 반자율 주행은 최대 1분 동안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가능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1열은 물론 전좌석에 3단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케스트라를 방불케 하는 부메스터 오디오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핸들에는요, 우드 라인과 가죽 라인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정말 명품을 방불케 하는 자동차인 것 같고요. 루프 쪽으로는 듀얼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정말 개방감도 끝내주는 자동차입니다. 고급차의 필수 압축 도어 시스템은 기본이고요. 전동 햇빛 가리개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2열의 후석 모니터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S400 모델이고요. 60여 가지의 색상 조절이 가능한 ambient light가 벤츠의 트레이드마크죠. 2열 공간은 walk-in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우리 집 소파보다도 넓게 사용이 가능한 자동차입니다. 오늘 저 김 팀장과 함께 알아본 메르세데스 벤츠의 S클래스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나도 매력적이지 않나요? 금액 들으시면 정말 더 깜짝 놀라실 텐데요. 제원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쌩쌩한 녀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누유 누수 컨디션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출고 후 한 달 2,000km 동안은 무상수리까지 받을 수 있을 만한 자동차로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 정말 중요하죠. 오늘 아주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출고가 대비 1억 원 이상 감가된 3,890만 원에 선보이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